안녕하세요. 듀림세상입니다. 음, 오늘은 근처 마트 후기를 해볼, 어머, 해볼게요. 제가 산 곳은 되게 많아요. 뭐 푸딩도 샀고 핀셋도 샀고 이쑤시개도 샀고 또 라면들도 <laughs> 샀죠. 과자들도 사고. 그중에서 <clears throat> 미니어처 같은 거 만들 때 필요한 거 두 개 소개할게요. 핀셋. 원래 이게 네일용 핀셋이래요. 되게 길어요. 근데 여긴 붙어 있어요. 이렇게 되게 길어요. 이게 천 원이에요. <clears throat> 천 원, 천 원. 얘는 고급 이쑤시개. 얘도 천 원이에요. 양면. 네, 너무 장난을 많이 쳤나요? 그러면 핀셋의 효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서 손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하기에는 다 튀어나오고 이렇게 그러잖아요. 그래서 얘를 샀어요. 하나하나 집기 너무나 편하네요. 너무 편하네요. 잘 샀나봐요, 너무. 제일 얇은 게, 음, 얘인가? 네, 얘인 것 같아요. 네, 얘. 근데 얘는 초점이 안 맞히네? 그래도 좀 양해 부탁드려요. 이렇게 되게 잘못 잘랐어요, 제가. 뭐 이런 스틱들은 손으로도 잡기가 쉬우니까 얘로도 잘, 잘 잡혀요. 어, 좀 보이네요. 고양이 보이시네요? 보이시나요? 이렇게 고양이, 고양이입니다. <clears throat> 뭐 다른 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? 네, 저는 얘를 제일 좋아해요. 되게 예쁜데 초점 때문에 뭐 이거는 이렇게 흰색과 함께 사라지도록 하고요. 이 이쑤시개는 뭐 섞을 때나 찝을 때 그럴 때 필요하죠. 뭐 얘는 이런 이 구멍 있죠? 이 구멍. 구멍으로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완전히 이렇게 떼셔서 하셔도 됩니다. 이상 듀림세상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